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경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산경남팀 솔드아웃의 기획서 보고서팀 이의진.
영상팀 김민현.
영상팀 이다인.
카드뉴스 노승기입니다. 어, 저희가 신대홍 34기를 지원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Q&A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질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지원 관련.
제가 알기로는 의진 씨도 대외활동 경험이 하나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저는 대외활동 경험이 전무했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멤버들도 대외활동 경험이 없는 분들이 많은데요. 대외활동 경험이 없어도 열정과 책임만 가지고 있다면 언제든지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까 앞에서 의진 씨가 말했듯이 열정이랑 책임감만 가지면 충분히 할 수 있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제 대리님과 식사를 할 때 대리님께서 이번에 전공을 아예 보지 않으셨다고 해요. 그만큼 은행권에 관심이 없어도 그냥 홍보대사로서 다 할 수 있다면은 언제든지 지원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지원을 할 당시에 지원서 사진도 탈색모였고 어, 면접을 볼 때도 탈색머리로 지원을 했습니다. 근데 대리님께서 그때 그냥 눈에 띄기만 했다고 하셨지 딱히 별다른 규제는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자유롭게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영상팀이 9명 중에서 3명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저희 3명 다 영상을 전문적으로 다뤄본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영상을 제작을 해보게 되었는데 그 영상 제작하는 법 몰라도 신청하실 수 있고 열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셨다시피 어, 영상 방법을 몰라도 이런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역시. 두 번째, 자소서. 은진 씨부터 말씀하시는 거.
어, 저요?
네.
저 나중에 말해 생각하려 했는데
은진 씨부터 말씀하시는 걸로.
아무래도 저는 대학생다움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신한은행 입사 면접도 아니고 그냥 홍보대사기 때문에 정말 대학생다움을 그런 대학생다운 열정과 그런 성실함을 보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자기 잘난 것을 얘기하지 않고 오히려 솔직하게 다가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첫 번째 양보, 어, 두 번째 창의력. 어,
음,
아, 창의력.
창의력. 아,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회의 같은 거 줌으로 할 때도 있는데 다들 한 주제씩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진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창의력 그런 주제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제 그걸 또 하나로 추리려, 추리려고 하다 보면은 또 양보가 또 필요해요. 어, 어, 양, 그래서 저는 회의할 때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어, 현명하신 말씀이십니다. 네?
양보를 하기 위해 아 절대 의견 어, 의견을 안 내는 게 아니고 여러, 여러 가지 의견을 하나로 합치기 위해 이제 그런 양보와 너무 자기 의견을 이렇게 하나로 내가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보다는 다 같이 조화롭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양보를 하는 그런 미덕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러면 다들 혹시 해시태그 뭐 하셨는지?
저는 어 그 맥도날드 홍보대사 활동할 때 우수 활동자로 뽑혀가지고 우수 홍보 활, 홍보대사랑 그 영한 영상 제작 방법 뭐 이렇게 했었어요.
저는 해시태그 3개를 했었는데 하나는 인간 파란색. 파란색이 주는 살짝 그 이미지랑 저랑 잘 퍼스널 컬러 파란색이다 이러면서 얘기했었고 음,
오, 또 신한은행이 파란색인 거구나.
퍼스널 퍼스널.
살짝 연결되게 그리고 인간 파란색이랑 그 다인스타 이렇게 인,
아,
음,
그러니까 SNS 다인스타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마지막 하나는 이구역 영업왕 이렇게 해가지고 막 영업 잘한다 이런 식으로 세 개를 했었던 것 같아요.
다인스타. 음.
어, 되게 잘했다.
아, 다들 의미 있게 해시태그 했는데 저는 그냥 신대홍 34기 넌 내 거다.
음.
그냥 딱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어.
와우.
딱,
패기가 패기가 장난 아니야.
치명적이네.
딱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말했었는데
거의 순정만화 수준인데 벽에 벽에 여주 몰아놓고 넌 내 거다.
넌 내 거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는 그냥 큰 의미 없이 그냥 하고 싶다 그냥 이거만 보이게 딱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간절함의 통로.
네, 저는 컨셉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제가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다 말하고 싶은데 그 3,000개 넘는 지원서를 보면은 이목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이제 해시태그를 의진 다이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라고 해서 1층에는 성실함과 열정이 있고 2층에는 책임감과 기획력, 아이디어가 풍부하다. 그리고 저의 밝은 미소로 의진 다이소는 24시간 환하게 빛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아서 어, 저의 창의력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셋째, 1분 자기소개 영상.
빠밤.
만약에 서류 합격을 하셨다면은 어, 이제 1분 자기소개를 저희 신대홍 공식 SNS로 보내야 됩니다. 어, 다들 혹시 1분 자기소개 영상 어떻게 만드셨나요?
어, 저는 지원서에부터 창의력을 강조했기 때문에 1분 자기소개 영상에서도 저의 창의력을 돋보일 수 있는 영상을 기획을 했는데요. 어, 옛날에 그 신이 나를 만들 때 해가지고 뭐 넣는, 넣으면서 폭발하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성실도 넣고 열정도 넣고 그리고 창의력을 넣었는데 그 뚜껑이 열리면서 퍽 쏟아지면서 막 폭탄 일어나면서 제가 딱 이렇게 나타나는 영상을 찍어서 저의 아이디어도 강조하고 기획력을 보여줬습니다.
다인 씨는?
아, 저는 생각보다 평범하게 했었는데 그냥 방구석에서 카메라 세워놓고 그냥 원테이크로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말들을 솔직하게 얘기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꿀팁을 드리자면은 영상은 꼭 59초로 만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1분이 넘어가면은 SNS로 DM이 안 보내져요.
와,
그래가지고 꼭 59초로 해서 만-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 또 그리고 어, 인터넷에 보면은 아, 1분 자기소개 영상이 별로 큰 영향을 안 미친다라고 올라와 있는데 제가 면접 볼 때 대리님께서 면접 50%, 1분 자기소개 50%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희 때부터 바뀐 걸 수도 있긴 한데 어, 1분 자기소개 영상을 좀 잘 만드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